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7월 8일 365일 말씀과 함께 시간입니다. 오늘 읽을 말씀은 시편 139편에서 141편의 말씀입니다. 시편 139편의 주제는 자기 백성에 대한 하나님의 친밀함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전지하심을 고백하면서 행동과 생각, 과거와 미래에 일어날 모든 일까지 감찰하시는 하나님이시기에 다윗은 그 지식의 기이함에 놀라지 않을 수 없다고 노래합니다. 다윗은 서로 범죄했을지라도 하나님을 피할 길은 없다고 말합니다. 주 하나님은 자신의 오른손으로 백성을 붙드시고 어느 곳에 있든지 어두운 밤에도 낮처럼 훤히 들여다보실 수 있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신체 구조가 하나님의 지혜로 만들어진 것을 매우 기이하게 여기며 자신의 가장 깊은 부분까지도 하나님께서 알고 계신다고 말합니다. 이처럼 하나님과 밀접한 관계를 맺은 다윗은 어디까지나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이 미워하는 원수를 자신도 원수로 여기며 살겠다고 고백합니다. 시편 140편은 개인 탄원시로 사악한 자가 이스라엘 사람을 말하는 것인지 분명하지 않지만 다윗이 쓴 시로 여겨집니다. 다윗은 자기를 해하려고 하는 악한 자와 난폭한 자들에게서 구원해 주시기를 호소합니다. 그들은 매일 모여 해악들을 꾀하고 독을 품었고 가는 것을 뒤엎으려 하고 잡으려고 그물을 치고 덫을 놓는 음모를 꾸미고 있다고 말합니다. 다윗은 이런 위험한 때를 당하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심을 재확인함으로 신앙을 강화합니다. 다윗은 그의 원수들에 대한 하나님의 처리 방법을 호소하는데 악인의 죄를 이루지 못하게 하시기를 원했고 저희 입술의 해를 저희 자신에게 돌아가게 해달라고 간구합니다. 또 그들이 사람의 힘으로 막을 수 없는 환난에 빠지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이후에 다윗은 하나님께서 신원해 주실 것을 확신하며 감사합니다. 시편 141편은 140편과 매우 유사한 상황에 알맞게 되어 있는 개인 탄원시입니다. 다윗은 난관에 처했을 때 기도했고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기만을 바랐습니다. 다윗은 말과 행동에서 자신을 지키겠다고 결단하며 비참한 처지에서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바라보겠다라고 말합니다. 그는 악한 자에게서 벗어나게 하시고 그들은 자기 그물에 걸리고 자신은 피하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오늘 제 마음에 와닿은 말씀은 시편 139편 1절 2절의 말씀입니다. 오 주여, 주께서 나를 살피시고 나를 아셨나이다. 주께서 나의 앉고 일어서는 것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이해하시오며.
시편 139편은 시편 중에 왕관이라는 별명을 갖고 있는 시입니다. 이 시편은 다윗의 신앙의 깊이와 하나님께 대한 탁월한 지식이 아름다운 표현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이 시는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 첫 부분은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에 대해 쓰여졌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나를 살피시고 나를 아신다 라고 고백했는데 여기서 살피신다는 말은 금을 찾기 위해 땅을 뚫고 파헤치며 샅샅이 뒤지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샅샅이 탐색하고 계십니다. 다윗은 주께서 나의 앉고 일어서는 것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까지 이해하시며 나의 행로와 나의 눕는 것을 둘러싸심으로 나의 모든 길을 익히 아시오니 보소서 오 주여 내 혀의 말 중에 주께서 알지 못하는 것이 단 하나도 없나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그가 말하려다가 하지 않았던 말까지도 하나도 빠짐없이 다 알고 계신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누군가 나에 대하여 모든 것을 알고 있다는 것은 그렇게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사람은 누구에게나 다른 사람에게 감추거나 숨기고 싶은 것이 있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누군가가 24시간 감시 카메라로 감시하듯이 나의 모든 행동을 살피고 심지어 내 모든 생각과 마음속으로 하려다가 하지 않은 말들까지 하나도 빠짐없이 다 아신다고 하면 얼마나 부담스럽고 위험한 일이겠습니까? 만약 우리의 원수나 우리를 해치려는 자가 우리에게 관해 모든 것을 다 안다고 하면 그것은 정말로 두렵고 공포스러운 일입니다. 그러나 하나뿐인 아들까지 아끼지 않고 우리를 위해 십자가의 죽음에 내어주실 만큼 우리를 사랑하시고 언제 어디서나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 원하시고 우리를 도와주시고 지켜주시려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신다는 것은 정말로 안심이 되고 든든한 일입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고 24시간 한순간도 빠짐없이 우리를 지켜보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형편에 있는지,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는지, 어떤 억울한 일을 당하고 있는지, 무엇이 필요한지, 무엇을 기도하고 있는지, 누가 우리를 괴롭히고 있는지, 어떤 도움이 필요한지를 모르는 것이 하나도 없이 다 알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바울이 말한 것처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서 기도와 간구로 너희 요청할 것들을 감사와 더불어 하나님께 알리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주님이 주시는 평안과 기쁨을 누리기만 하면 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를 알고 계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언제 어디서든 담대하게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7월 8일 365일 말씀과 함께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